560번 같이 문제 읽어봅시다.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졌을 때, 자, 다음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요 사실이 뭔가 한번 볼게. 자, 확률 변수 x가, 자, small x가 될 확률의 값이 주어졌잖아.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 자, 450번 중에서 자, 사건이 X번 일어났다는 얘기고, 자, 그 X번 일어날 각각의 확률이 3분의 1이고요. 자, 아닐 확률이 3분의 2다. 자, 그럼 우리는 얘들아, 요 사실을 통해서 이 가운데 있는 요것만 봤을 때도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아낼 수 있냐면, 아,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르는구나. 자, 450번, 그죠? 여기 보이시면 450번의 독립시행 중에서, 자, 그죠? 자, 그리고 450번의 독립시행 중에서 사건이 X번 일어났네. 그 각각이 3분의 1이니까, 아, 그때, 자, 3분의 1, P값이 3분의 1인 이런 이항분포를 따르는구나. 이 표를 보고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제 이하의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 사실을 이용하라라고 되어 있죠. 이건 뭡니까? 연속인데 얘는 뭐예요? 이산이죠. 연속이 아닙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이 n 값이 충분히 크기만 한다면 이 x라는 확률 변수는 어디에 아주 근사하게 된다라고 했죠? 정규 분포에 거의 근사하게 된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평균과 자, 분산을 한번 구해보자. 자, 얘는 NP입니다. 그지? 자, 450에 3분의 1을 곱해야 되죠. 자, 450 곱하기 3분의 1을 하게 되면 얘 150이 됩니다. 그죠? 자, 시그마 제곱은 얘들아 NPQ니까 이 150에다가 Q를 곱하면 되지. Q는 얼만데? 얘 3분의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100이 돼서요. 자, 10의 제곱이 됩니다. 그지? 자, 그래서 평균이 150이고, 자, 표준 편차가 10인 이렇게 정규 분포 곡선에 아주 근사하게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제 구해 봅시다. 자, 120 이상 그리고 170 이하의 확률을 구하여라. 자, 근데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것은 표준 정규. 자, 표준 정규 분포 이 표를 이용해야 된다라는 얘기니까 이 x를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예, 표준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자, 표준화 시키는 방법은 우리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죠? 시그마분의 x 마이너 m이잖아. 자, 시그마가 10이라고 찾았고요. 자, 평균은 150이라고 찾았으니까 이 x 자리에 이 120하고 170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자, 한번 천천히 해봅시다. 자, 120을 자, 대입하게 되면은 저기는 마이너스 30이 돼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자, x는 이제 z로 바뀌었죠. 자, 170 대입하게 되면은 자, 분자가 20이니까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요 확률을 구해라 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자, 곡선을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칭 모양. 자, 어디를 기점으로 대칭이죠? 자, 0을 기점으로 해서 대칭인 자, 이런 분포 곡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마이너스 3은 자, 요쯤에 있다. 자, 2는 이쯤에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들아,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각각 따로따로 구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뭡니까? 0에서 3까지 하고 넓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0.4987이 되고요. 자, 여기는 자, 얘하고 같죠. 그래서 0.4772가 돼서 자, 이 둘의 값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 바로 한번 해보자. 자, 0.4987에서요. 자, 0.4772를 어떻게 하면 된다? 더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9, 자, 5, 7, 9. 네, 정답은 0.9759가 되겠네요.